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은 요엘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아멘. 오늘은 승리의 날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성령을 보내주신다라고 그렇게 구약의 성령 강림에 대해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메뚜기 재앙에서 시작된 엄청난 대재앙, 그러나 그 재앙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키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 얻게 되는 놀라운 성령을 보내주신 것을 예언했습니다. 종말, 그래서 마지막 때 종말은 예수님이 오시는 초림부터가 종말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그 초림에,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서 우리에게 베드로는 이 요엘서 이 장을 인용하여서 말세에 내가 너희에게 남녀 종들에게 내가 내 영을 부어주리니 하면서 이 말세가 이미 이루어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중의적인 예언들은 한번 이루어졌다고 완성이 아니라 점점 충만한 데까지 이루어진, 이루어지는 그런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엘서 삼 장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성령의 충만함으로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종말론적으로 하나님의 그 직접적인 심판의 날, 메뚜기로 말미암아 시작됐던 그 심판의 날이 이 하나님이 승리의 날로 바꾸시는 그런 구원과 승리의 날로 끝을 맺습니다. 황폐한 그런 땅이 또 백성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이 시온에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임마누엘의 통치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민족을 다 불러 모읍니다. 심판하기 위한 것이에요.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그래서 이 구원의 하나님께서 신문하시는, 심판하시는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이 말은 오늘 본문에서는 심판의 골짜기 또는 여호사밧 골짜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른 말로는 또 판결 골짜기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곳에서 하시는데 열국을 모아서 하신다. 이 장소는 여호사밧이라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 자체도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 여호사밧은 남쪽 유다의 네 번째 왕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승리를 거두었던 역사적인 사건이 있어요. 역대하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여호사밧의 그 유다의 암몬과 모압과 마온 족속들이 함께 연합이 되어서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혼자도 감당하기 힘든데 많은 나라들이 연합군으로 해서 유다를 침략할 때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손쓸 방법이 없고 사람의 능력으로는 구원의 소망이 끊어진 그런 절망적인 상태에서 이 여호사밧이 온 백성과 어린아이까지 여자들까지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선지자의 말을 쫓아서 찬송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이 전쟁은 내게 속했다라고 하면서 승리를 주신 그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싸울 필요가 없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대가 앞서서 나가고 그렇게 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주셔서 그들을 공격하시고 그렇게 승리를 얻고 그 군대는 가서 이미 죽어서 패자들이 된 그 사람들의 전리품들을 얻는 일에, 그래서 탈취한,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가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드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양식과 전쟁에 필요한 것들 또 다른 곳에서 그들이 가지고 왔던 것들을 거두어들인 데만 삼 일이 걸렸다 할 정도로 대승리를 거두게 되었어요. 넷째 날에 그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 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고 그렇게 일컬었더라. 승리를 주신 그 골짜기. 그래서 우리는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알게 되고, 위기가 하나님 앞에 나왔더니 기회가 되고 오히려 찬양이 되고 은혜가 되었다, 승리의 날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과거 이 여호사밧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위기를 만난 우리에게 성경은 반복적으로 환난 날에 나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고 피난처도 승리의, 승리의 주권자가 되신다라고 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심판은 행한 대로 행하, 말씀하게 되는데, 오늘도 어, 주님 앞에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승리의 말씀으로, 그래서 이 여호사밧 골짜기, 심판의 골짜기, 이 또 이것을 독일 성서공회에서는 주후 사 세기에 이것을 기드온 골짜기라, 기드론 골짜기라 그렇게 한다고 또 번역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이름은 단지 이 여호사밧 골짜기지만 기드론 골짜기 될 수 있고, 또 종말론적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 장소가 이 심판의 골짜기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악인들이 하나님이 이제 전부 다 불러 모아요. 과거에는 하나님이 적이 되어서 유다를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했는데, 이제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적군들을 모아서 이 예루살렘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자같이 일어나시며 군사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서 원수들과 대적하신다라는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구 절에 하나님이 원수들 다 불러 모아드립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라면서 모든 민족들이 전쟁을 다 준비하고 나오도록, 그래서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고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하면서 그 사방 원수들이 자기들이 전쟁 준비를 다 해가면서, 지금 러시아에서 전쟁에 그런 전차들이 많이 떨어져 가고 그러니까 당나귀까지 말까지 끌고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모두 다 부엌에서 쓰는 것까지 농사 짓는 것까지 끌어들여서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그렇게 하고 어, 나이 든 사람들도 전부 다 일어나서 이미 은퇴한 사람들도 다 총을 잡고 싸우도록 만드는 것처럼 열국은 지금 이 이스라엘 향하여서 몰려들고 있고 그렇게 전쟁 준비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의 그 왕으로 오시는 그 주님께서 승리를 하시게 되는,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무리 대적해도 아무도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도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진실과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모든 적그리스도와 그에 합한 사람 군대들을 멸하신다. 오늘 십이 절에 보면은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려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주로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신다. 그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삼십이 절에 그 주님께서 천사들과 영광의 천사들과 함께 오셔서 열국을 모아서 심판하시는 것과 비슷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 차고 포도주 독이 넘쳐, 넘치니 항아리가 가득 차도록 넘쳤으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포도주는 좋은 의미로 쓰이지만 포도주 틀을 밟는 그것은 심판 때 피를 튀기며 어, 심판하시는 그 모습으로 요한계시록에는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미 악이 풍성하여서 넘쳐서 관용할 수 없을 만큼 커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낫을 휘둘러서 어, 심판을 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과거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메뚜기 떼와 모든 군대를 통솔하고 앞장서셨던 그 주님께서 이제는 반대로 예루살렘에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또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어나신다. 십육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그러니까 이 의미가 완전히 바꿔진 거예요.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열국을 모아가지고 예루살렘을 쳤지만 이제는 반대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나서 열국을 치시는 승리의 시간들로 바꿔지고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끝까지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따라간 자들에게는 승리하게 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이제 하나님께서 앉으셔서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다스리신 거죠. 내가 살고 있다. 하나님이 여기에 살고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내 성산 시온에 사시는 그곳에 거주하시는 그 너희 하나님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니 이방 어, 다시는 이방 사람이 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부정한 것은 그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주님이 완전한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지만 적들에게는 심판의 골짜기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시온은 하나님의 거처가 되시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기본적인 통치는 공의와 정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거룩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나가야 된다. 거룩한 그런 은혜가 회복되고 산들도 또 생수가 흘러나면서 모든 것이 주님이 다스릴 때 회복되는 역사. 십팔 절에 말해요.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우리가 젖과 포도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통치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공급되는 것이죠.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우리는 에스겔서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성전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성전 하나님의 보좌에서부터 성전에서부터 그 물이 흘러나와 동으로 흘러나가 사해로 아라바로 흘러가면서 그 물이 닿는 곳마다 솟은케 되는 생명의 역사를, 그리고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을 흘러내는 그 내용을 보았어요. 그런 것처럼 이제 여호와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 이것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에서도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으로부터 그 보좌로부터 생수의 물이 흘러나와서 생명강을 이루게 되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이 싯딤 골짜기는 다 메마르고 광야에 있는 그런 싯딤나무 같이 가시만 엉서, 가시만 있는 그런 곳 다 비틀어진 그곳에도 흘러가서 생명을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그 나라, 그래서 원수들은 멸망당하고 유다는 영원히 존재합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그곳에서 다스리기 때문에 이십 절에 말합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고통당하고 침략당하고 할 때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나 결코 침묵하지 않는다. 우리의 성도들의 고난과 어려움에 하나님이 왜 그렇게 그냥 이렇게 묵인하고 있던 거 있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어떤 것들도 놓치지 않고 우리를 세밀히 살펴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시온에 산다라고는 표현을 썼고 시온에 거하신다, 이 말은 장막을 치고 텐트를 치고 그곳에 사신다. 이것이 바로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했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성육신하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결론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시는 것. 그래서 난 너희 하나님 되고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되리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지속적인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 그래서 오늘 요엘의 마지막 이 메시지의 결론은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사시는 것으로 그렇게 끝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린 곳에는 평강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이 다스리면 오늘 우리도 지금 우리 안에서 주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면 모든 환경과 우겨쌈 가운데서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주의 은혜로 성령 안에서 기쁨과 평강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이 우리의 안에서 왕처럼 역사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고, 이 에스겔서 마지막 사십팔 장 마지막 절에서도 여호와의 삼마라고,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여호와 삼마 여기 거기 계시다 한 것처럼 오늘 이 요엘서도 마지막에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소원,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사시길 원하는 것이고 그 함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심으로 내가 너희에게 와서, 우리가 너희에게 와서 거처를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는 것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우리에게 말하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어, 주께서 어, 우리에게 말씀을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보내서 우리가 함께 와서 내가 너희와 함께 거처를 함께 하리라고 한 것이 그 내용인데, 그 보혜사 성령, 어, 또 다른 보혜사를 내가 보내서 우리에게 와서 그가 영원토록 우리 함께 하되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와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며 그 거처를 우리와 함께 하리라. 그 거처, 그러므로 우리의 그 거처를 만들기 위해서 어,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고 그리고 우리의 거처 그곳에 아버지 집이라고도 이야기하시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성전되어서 그렇게 나타난 거죠. 이제 신앙의 관건은 이 임마누엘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신앙생활의 승리, 내가 주님과 어떤 거처를 함께하고 있는가, 이것을 동행이라고 할 수 있고 삶의 모든 부분에서 주님이 내 안에서 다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가고 구원의 은혜가 계속적으로 모든 환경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은혜가 목마르지 않는 신앙이 되어, 그래서 우리 안에 주님이 믿음으로 계신 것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이미 이루어졌지만 더 완전한 데까지 나가고 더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주님의 이 승리의 날, 오늘 우리 모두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아도 끝까지 우리를 살펴보시면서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다 일어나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신앙생활, 오늘도 우리 안에 주님이 주가 되어주심으로 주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평강과 의로움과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의 삶, 환난 가운데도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놀라운 믿음의 삶으로 하루하루 생명 주심이 감사요, 오늘이 은혜요 축복의 기회인 것을 알아서 내게 주신 이 삶의 남은 삶이 주님의 뜻을 행하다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승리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